우리가 이것도 이제 이게 바로 도피안이다 하는 즉시 여러분 의식에서 어떤 작용이 일어났어요? 모르더라도 추측이라도 해봐. 그냥 이게 도피안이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런 게 지금 스님이 쭉 설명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즉시 뭐라 어떻게 했죠? 의식이 어떻게 작용됐죠?
알았다라는.
그렇지, 알았다라고 이름표를 딱 붙여가지고 어떻게 했어 또?
<laughs>
자기 기억의 창고에다가 아뢰야식에다가 즉시 저장을 했죠.
버리지가.
그게 찰나 일어났잖아요.
맞아.
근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여실지견을 못하고 있는데 우리는 또 그 짓을 의식에서 하고 있죠. 이거예요. 이거 바로 이거. 이런 현상으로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의식이 이렇게 작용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설명해서 이해가 되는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계속 경험한 것을 내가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뭐 어떻게 다 touch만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다 받아들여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설명하는 걸 통해서 여러분이 배웠던 거를 기억의 창고에서 가져올 일을 지금 할 일이 없어요. 지금 순간 내 의식이 어떻게 작용됐지? 그것만 계속 여러분은 그렇게 하고 있죠. 이게 다른 강의와 근본적인 차이라는 거예요. 이게.